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유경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도표 문제 이십이 학년도 수능 이십오 번 문제입니다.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이제 가보죠. 뭐 이런 보여준대요. 뭐 중요하진 않죠, 앞에. It is projected, 예상이 됩니다. 자, 뭐라고 예상이 되냐면 프로젝트가 이제 예상하다라는 뜻인 겁니다. 어, share of the global middle class in Asia Pacific, 여기 나오죠. 요거. 요것이요. will increase. Increase 할 거죠. 그쵸? 이천십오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어, 사십육 퍼센트에서 이천십오 년에 사십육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오 년에 육십 퍼센트, 사십육, 육십 퍼센트 나와 있습니다. 쉽죠? 일 번 맞았고요. 자, 그리고 어, 아시, Asia Pacific에서 이천이십오 년은요. 가장 큽니다. Among the six region. 이 여섯 개 주 중에 가장 크죠. 육십 퍼센트로. 그리고 more than 이상입니다. Three times, 세 배란 뜻이죠. 유럽에 똑같은 해, 유럽보다 여기 십육 퍼센트죠. 세 배 이상이죠. 육십 퍼센트잖아요. 그쵸? 맞죠? 그쵸? 자, 그 다음에 the shares of Europe and North American, North America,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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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North America, 그 다음에 유럽, 여기, 여기죠. 그쵸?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봐봅시다. 다 decrease 한대요. 여기 decrease 나와 있죠. 그쵸? decrease 하는 거 맞나요? 어, decrease. 이십사에서 십육, 십일에서 팔. 이렇게. 그래서 보게 되면은, 어, 여기 자, 이십사에서 십육으로 decrease 하는 거 맞고요. 얘는 십일에서 팔이어야 돼. 자, 봐볼게요. 십일에서 팔로 decrease 하는 거 맞죠? 그쵸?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entral and South America, Central and South America 여기입니다. 요거, 요거, 이거 이렇게 사선 표시된 거, 이거. 자, 이거는요. 음, is not expected, 예상되지 않습니다. 변화가 예상되지 않는데요. 이천십오에서 이천이십오, 이십오 년까지 어떤 변화가 예상되지 않나요, 여러분? 변화가 똑같나요, 숫자가 지금? 얘가 십일이면 얘도 십일이어야 되잖아. 변화가 예상되지 않는다면. 아니잖아. 팔로 변화가 됐잖아요. decrease 했잖아요. 그쵸? 그기 때문에 틀린 게 나오죠. 정답 몇 번이 돼요? 그쵸? 사 번이 되죠. 그럼 오 번 봐볼까요? 이십오 년에는요. 이 Middle East와 Middle East, 그 다음에 여기 이천이십오 Middle East, 그 다음에 어, North Africa랑 그 다음에 밑에 봐볼게요. 어, 그 will be larger than, 더 클 겁니다. Sub-Saharan 어, Africa 여기보다. 여기랑 여기를 비교하는 거예요.
자, 더 크나요? 네, 여긴 사고 여긴 육인데요. 여기도 사고 여긴 육이죠. 그쵸? 똑같이 더 커요. 그쵸? 그랬을 때 as it was in twenty fifteen, 이천십오 년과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오 년에도 더 클 겁니다. 라는 거 맞죠? 그쵸? 봐보세요. 여러분 여기 봐보세요. 이천십오 년에 얘가 지금 사고 얘가 육이니까 더 큰 거 맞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가 사, 육 큰 거 맞죠? 그래서 오 번도 맞다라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문제풀이 오늘 마무리해봤습니다. 수고하셨고 또 다른 문제 해설 강의에서 만나도록 합시다.